거, 거긴 지금 몇 년도죠? 안녕하세요. 과학신세계 햇반입니다. 과거로, 미래로 자유롭게 시간여행을 한다? 이런 상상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겁니다. 그쵸? 저는 미래지향적인 유형이라 평소에도 미래에 대한 상상을 많이 해보거든요. 여러분은 혹시 이십오 년 후 이 세상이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천구백육십 년대 서구 사회에서 미래학이라는 학문이 처음 생겼고 우리나라에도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들어 미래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한국과학기술연구소와 한국미래학회가 공동으로 발간한 서기 이천 년 한국에 관한 조사 연구라는 보고서를 보면 내용이 꽤나 흥미롭습니다. 당시 연구진들은 인구, 경제, 과학기술, 생활환경 등 다양한 부문으로 나누어서 한국의 미래를 예측했는데요. 그 중에 압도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은 바로 테크놀로지, 과학기술이었다고 합니다. 무인 공장이 생기고 학교에서는 텔레비전과 티칭 머신이 학생들을 가르칠 것이다. 또 한국과 뉴욕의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당시에는 어이, 뭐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가 다 있어? 처럼 들렸겠지만 지금 우리 사회를 보면 절대 어처구니 없는 상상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로부터 오십여 년이 흐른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는 또 한 번 미래를 내다보고 대응하기 위한 전략을 발표하는데요. 짠! 바로 이겁니다. 과학기술 미래전략 이공사오! 과학기술혁신본부가 중심이 되어 과학기술계와 인문사회 전문가, 그리고 스타트업 대표님들, 일반 국민들까지 참여해 이천사십오 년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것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가 담겨있다고 합니다. 벌써 너무 기대되는데요. 이거 마치 예언서를 줍줍한 느낌이랄까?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천사십오 년으로 떠나보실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해보자면 하이퍼루프와 우주왕복 비행기, 우주선 아니죠? 우주 비행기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항공 엔진으로 이착륙하고 우주 공간에서는 발사체 엔진으로 이동하는 비행기를 말하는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름도 유명한 일론 머스크의 제안에서 시작된 하이퍼루프는 비행기보다 빠른 이동수단으로 진공 튜브 안에서 초고속으로 이동할 수 있는 차세대 운송수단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천사십오 년에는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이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아침에는 프랑스에서 바게트 먹고, 점심은 텍사스에서 스테이크 썰고, 후식은 냉면 서울에서?
또 미래를 생각할 때 가장 큰 걱정인 건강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요. 인류를 위협하는 감염병, 또 기후변화와 재난재해 등과 같은 외부 요인을 싹둑 자를 수 있는 그런 과학기술이 등장할 것이란 내용도 보이고요. 원하는 대로 유전자를 고쳐 쓰거나 줄기세포를 이용해 난치병을 치료하고 인공장기, 인공뼈와 같은 인체 모방 설계 기술이 발달하는 것은 또 물론이고요. 미래에는 인공지능과 가상현실 기술이 엄청나게 고도화돼서 사람, 기계, 동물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뇌파통신도 가능해질 거라는 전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우리가 희망하는 미래사회는 어떤 모습일까? 그 기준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일 년 후, 이 년 후의 미래가 아닌 이십오 년 후라는 이 불확실성이 큰 미래를 예측하는 일이니만큼 특정 기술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요런 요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큰 미래상을 설정하고 그에 따른 과학기술의 방향과 도전 과제들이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추진되어야 하는지를 모색해보는 내용이 바로 이 보고서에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이 특히 관심을 가지실 만한 기술을 몇 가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술은 고도로 발달된 에이알, 증강현실 기술인데요. 증강현실이라고 하면 지난해 방영됐던 드라마 속 현빈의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이 스마트 렌즈를 착용한 주인공이 가상현실에서 퀘스트를 칭칭 수행하던 그 장면! 그것처럼 이십오 년 후에는 근육의 전기 신호와 움직임, 사람과 동일한 시야 등을 구현해서 현실의 오감을 생생히 반영하는 그런 가상현실 기술이 발달해 드라마 속 현빈처럼 생생한 에이알 게임을 즐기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또 다른 기술은 뇌파 통신을 이용해서 사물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소위 이 띠띠 텔레파시라고 하죠. 이천사십오 년에는 지금보다 뇌 연구가 발달해서 생각만으로도 컴퓨터나 로봇의 팔과 다리를 우리의 손발처럼 직접 조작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인간의 뇌파와 에이아이의 인공신경망을 연결해서 뇌 인지 기능도 향상된다고 하니까 아마 미래에는 아, 오늘 점심 뭐 먹지? 이런 사소한 고민부터 중대한 문제까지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유망한 기술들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의 육성이 최우선 과제겠죠? 정부에서는 앞서 제시한 여덟 가지 도전 과제와 맞춤형 정책들을 차근차근 추진할 계획에 있다고 합니다. 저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 아니, 두려움이 조금 있었는데 이번 과학기술 미래전략 이공사오를 보게 된 후에는 미래 사회가 굉장히 이 다이나믹하고 이 스마트해질 거라는 기대감으로 꽉 찼습니다.
과학기술 미래전략 이공사오 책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천사십오 년에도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과학신세계 햇반이었습니다.